너 왜 그랬어? 하고 물어봤을 때 그냥 한 건데요? 라고 대답할 때는요. 그 사람이 진짜 생각 없이 그런 행동을 한 게 아니라 지금 생각 없이 대답하고 있다? 라는 뜻이에요. 모든 행동에는 다 이유가 있잖아요, 선생님. 제가 이렇게 선생님 눈을 안 쳐다보면서 얘기하는 이유는요. 학교 사람들 보는 눈이 있기 때문이고요. 이런 위험을 무릅쓰고 선생님께서 여기 와 계신 이유는 우리 사이가 위험을 무릅쓴 관계? 라는 사실을 선생님께서도 인정하시기 때문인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생님께서 제 질문에 그냥 이라고 대답하신 이유를 봐서는 지금 선생님 마음이 정말 복잡하고 힘드시다는 증거죠. 아, 제 마음이 그래요, 선생님. 그러니까 모른다 마시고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. 오늘 오전 9시 12분에 제가 아이메시지를 보냈잖아요. 그리고 2분 뒤인 9시 14분에 제 아이메시지를 확인하셨더라고요. 그런데 답장이 안 왔네요. 그래. 선생님은 지금 너무 복잡하고 너무 힘드신 거야, 나 때문에. 괜찮아요, 선생님. 제가 기다릴게요.